전반적으로 보면은 이 표지부터 문제 배경, 해결 방안 등이 전체적으로 구조화가 굉장히 논리정연하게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앞단에서의 문제정의 네 가지와 그리고 뒷단에서의 해결책 네 가지를 얼라인을 잘 시켜줍니다. Problem solution fit이 잘 맞았다면 시장의 반응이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시장의 반응은 무엇일까 궁금한 포인트거든요. 그 부분을 굉장히 잘 공략을 하고 있는 거죠. 각 구조에 맞는 내용들을 이렇게 임팩트 있게 전달을 한다면 지금 여러분들이 외부에서 받고 있는 여러분들의 사업에 대한 평가를 지금보다 두 배 이상 저는 과감하게 높일 수 있다라고 단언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피칭 스크립트를 구조적으로 분석하고 각 피칭 자료와 스크립트를 더욱더 개선할 수 있는 부분들이 무엇인지를 한번 생성형 에이아이를 통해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십사 년을 넘게 이 창업 생태계를 보면서 봤던 스타트업들의 이 과정을 보면은 단 일 퍼센트의 가능성을 갖고 이 일 퍼센트를 백 퍼센트로 만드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십삼 년도 도전K 스타트업에서 일 등 그리고 상금 삼억 원을 수상받은 알데바 팀의 아이알 자료를 구조화 분석해 보도록 했습니다. 알데바는 현실감 있는 수술 트레이닝용 시뮬레이터를 개발한 스타트업이고, 이거를 쉽게 설명하자면 의사가 실제 환자를 수술하기 전에 미리 연습할 수 있는 가상 연습 도구를 의미합니다. 알데바 팀의 회사 연혁을 잠깐 살펴보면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일에 설립을 했고 이십사 년 기준으로 봤을 때 서른일곱 명의 고용인원, 그리고 매출액은 일 점 육억 원, 그리고 누적 투자 금액은 대략 백십억 이상을 투자받은 기업인데요. 보시면 바이오 쪽 분야에 관련된 어, 스타트업입니다. 굉장히 큰 투자 금액을 받았는데요. 보시다시피 이십이 년도 일월에 설립을 했으면 이십삼 년 내 도전K 스타트업에서 일 등을 했기 때문에 불과 창업 후에 이 년 만에 그것도 창업 리그에서 우수한 성과를 얻은 굉장히 좋은 어, 사업 계획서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료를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보시다시피 이십이 년도에 설립하자마자 시드 투자를 카이스트 기술지주에서 받고 그 다음에 이십삼 년도에 사십억 정도의 Pre-A, 그리고 이십사 년도에는 백십억 이상의 시리즈 A 투자를 성공적으로 유치하면서 굉장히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는 스타트업입니다. 자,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구조화 분석에 대한 summary를 먼저 말씀드리면은 이 표지, 문제 배경, 문제 정의부터 해서 기본적인 우리가 갖춰야 될 이 프레임워크에서 알데바가 아이알을 발표한 자료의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은 총 스물다섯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보시다시피 표지부터 사업 배경, 그리고 문제점, 해결책, 그리고 제품 소개, 그리고 사업 성과, 비즈니스 모델, 그리고 시장 규모, milestone, 경쟁사 대비 차별성, 그리고 연혁과 자금 조달, 그리고 팀 소개, 비전, 이렇게 전체적으로 스물다섯 장의 슬라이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보면은 이 표지부터 문제 배경, 해결 방안 등이 전체적으로 구조화가 굉장히 논리정연하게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전혀 이게 혼선이 없고요. 보면은 각 단락별로 전체적으로 각 구조화들이 굉장히 잘 된 케이스인데요. 다만 여기서 보면은 시장 진입과 성장 전략이라는 타이틀을 가진 슬라이드가 별도로 배치되어 있지는 않지만 여기 이제 자료를 보다 보면 이 비즈니스 모델을 굉장히 상세하게 설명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즈니스 모델의 내용들을 보면은 아, 이 팀이 향후에 어떠한 성장 전략을 가져가고 있구나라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성장 전략에 대한 부분들을 충분히 커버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시장 진입에 대한 부분은 이미 사업 성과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가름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발표 이후에 심사위원분들의 질문이 총 다섯 개 정도가 나왔는데요. 이 다섯 개의 질문을 보면은 과연 이제 기술에 대한 차별화가 어느 정도 되는가, 그리고 현재 적용 가능한 수술 분야는 어떤 부분부터 가능한가, 그리고 신체 부위별로 인체 조직과의 물성을 어떻게 검증하고 있는가, 그리고 피오씨는 어떻게 했는가, 그리고 시장이 얼마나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가라는 이 다섯 가지 질문들이 있는데요. 이 다섯 가지 질문들을 보면은 전반적으로 이 비즈니스 모델까지 봤을 때 전체적으로 이 안에서 앞단에서 나와 있는 질문들은 거의 없습니다. 즉 뒷부분에 대한 질문들이 있고, 특히 이 심사위원분 중에 이 바이오 쪽에 대한 질문을 굉장히 깊이 있게 하신 분이 이 부분을 좀 질문을 했습니다. 신체 부위별로 인체 조직과의 물성을 어떻게 검증하고 있는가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한마디로 이제 해결책 그리고 제품 소개에 대한 부분에 대한 깊이 있는 질문들이기 때문에 사실 이 부분에 대한 질문은 정말로 이 제품에 대한 이해도, 특히 바이오 쪽에 대한 이해도가 있는 심사위원이 깊이 있게 질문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어떻게 보면은 해결책과 그리고 제품 소개에 대한 부분이 충분히 전달이 됐고, 여기에서 더 깊이 있게 물어보겠다라는 심사위원의 질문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 논리정연하게 이 아이알 자료가 심사위원들에게 설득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구조화적인 부분에서 봤을 때는 여기에서 더 발전시킬 수 있는 게 있을까? 굳이 뭐 있다라고 하면 여기 milestone이 약간 이제 두 개로 나뉘어져 있어서 앞부분에서도 한번 이야기하고 뒷부분에서도 얘기를 하는데, 전체적으로 모든 부분에 대한 논리 구조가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가 잘 돼 있는 편이라서 이 milestone에 대한 이러한 이제 부분들이 전체적으로 잘 희석이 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상세하게 조금 더 이제 각각의 내용들을 좀 더 이제 정리를 해보면, 앞부분에 이 최근 이 사업 배경 두 장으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보면은 최근 의료기기에 대한 트렌드를 굉장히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료기기 시장이 굉장히 확대되고 있고, 이 중에서도 의료기기의 고도화로 인한 생체 시뮬레이터 시장이 굉장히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증거 기반으로 굉장히 잘 설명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트렌드를 먼저 보여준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문제 정의를 이렇게 구조화한 부분이 굉장히 잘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생체 시뮬레이터의 현재 대체제들의 문제점을 정확하게 잘 전달하고 있는데, 돼지 시뮬레이터는 대략 비용적인 부분 또는 공급적인 부분, 그리고 cadaver 시뮬레이터도 마찬가지로 비용과 공급, 그리고 이걸 가지고 트레이닝 센터에 대한 전체적인 부족한 부분들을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렇다면 여기에서 이제 앞으로 이거를 해결하기 위한 차세대 시뮬레이터가 나오긴 나와야 되는데, 이 차세대 시뮬레이터의 필수 요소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네 가지 요소로 굉장히 잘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즉 문제 정의가 굉장히 잘 구조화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다시피 현재 대체제들이 갖고 있는 문제점을 굉장히 잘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대체제들이 갖고 있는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떠한 신기술이 나와야 되는지에 대한 문제점도 잘 제시를 해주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신기술이 갖춰줘야 되는 필수 요소를 네 가지 항목으로 굉장히 구조화를 잘 시켜줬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렇게 문제 정의가 논리정연하게 구조화가 되어 있으니까 심사위원 입장에서는 아, 현재 대체제들이 갖고 있는 문제점이 무엇이고, 그리고 이거를 해결하기 위한 기술들이 필요한데 이 기술에 필요한 요소사항이 무엇인지가 정확하게 정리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 얘기인즉슨 뒷부분에서 이 팀이 얘기하고자 하는 솔루션이 앞단에 있는 문제정의와 구조적으로 연결이 될 수 있는지를 빠르게 심사위원들이 따라갈 수 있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 여기 뒤에 보시면은 이 problem solution fit에서 마찬가지로 앞에서 얘기했던 문제점에서 생체 고분자 소재가 갖춰줘야 될 네 가지 필수 요소가 촉감, 전도성, 구조, 다양성인데, 우리는 이 네 가지 요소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해결 방안들을 각각 갖추고 있다라고 굉장히 얼라인을 잘 시켜주면서 얘기를 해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보시다시피 해결책에서 먼저 이 네 가지 요소를 내가 잘 갖추고 있다라는 거를 정리를 해줌으로써 앞단에서의 문제정의 네 가지와 그리고 뒷단에서의 해결책 네 가지를 얼라인을 잘 시켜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 네 가지에 대한 요소들을 하나씩 순서대로 설명을 뒷장에서 굉장히 잘 설명을 해주는데, 이 뒷장에서 설명해주는 내용들도 보면은 이미지와 그리고 숫자, 그리고 실험 데이터 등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신뢰성 있고 객관적으로 논리정연하게 정리를 하고 있다는 점이 이 팀이 갖추고 있는 아이알 구조화의 가장 베스트 슬라이드라고 뽑을 수 있는 영역이라고 저는 굳이 어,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problem solution fit을 이렇게 정확하게 네 개로 제시를 하면서 앞단에서의 문제 정의와 뒷단에서의 솔루션이 정확하게 매핑되는 구조를 백 퍼센트 이 팀은 구현을 해줬고요. 그리고 나서 이 뒷부분에서 이 대체제들이 갖고 있는 이 공급 부족의 문제, 그리고 트레이닝 센터의 부족 부분을 우리가 제시하는 이 솔루션이 갖춤으로써 어떠한 기대 효과를 갖추고 있는지를 굉장히 정량적으로 잘 제시하고 있다는 부분이 저는 이 팀을 칭찬하고 싶은 또 하나의 베스트 슬라이드라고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보면은 생체 시뮬레이터가 돼지 오백만 원, cadaver 이천만 원인데 이거를 우리는 오십만 원으로 해결을 해줌으로써 이거를 대량 생산 가능할 수 있게끔 해주면서 공급 부족을 우리는 해결을 해주겠다. 그리고 앞단에서 트레이닝 센터의 부족 부분을 우리는 준비 시간 십 분, 그리고 장소 제약이 없다라는 부분으로 해서 이 트레이닝 센터 부족의 문제를 우리는 해결해 주겠다라는 이러한 그 연결 포인트도 굉장히 잘 제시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사업 성과를 바로 다이렉트로 전달해 주는데, 왜냐면 심사위원들이 봤을 때 어, problem solution fit이 굉장히 좋네. 그러면 이 problem solution fit이 잘 맞았다면 시장의 반응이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시장의 반응은 무엇일까 궁금한 포인트거든요. 그 부분을 굉장히 잘 공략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바로 연결해 가지고 우리는 현재 다른 데도 아니고 top level 글로벌 고객사들과 피오씨를 이미 완료했다. 그래서 우리가 피오씨를 완료한 회사들이 수술 로봇 분야에서 일 등한 곳, 그리고 의료기기에서 이 등하는 곳, 그리고 내시경 분야에서 일 등하고 있는 곳, 그리고 비뇨기과 대표 기업과 함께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것을 제시해 줌으로써 피오씨를 제시하더라도 우리가 그냥 듣보잡과 피오씨를 한 게 아니라 정말 일 등, 이 등 이런 리딩 기업들과 이 피오씨를 했다는 부분에서 신뢰성을 굉장히 높여주고 있죠. 아, 이걸 딱 보는 순간 심사위원들이 봤을 때, 어, 피오씨가 이렇게 리딩 기업들과 잘 됐다라고 하면 이게 굉장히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고, 그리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사업성이 굉장히 좋아질 수 있겠구나라는 기대감을 갖고 있죠. 그리고 나서 바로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게, 그래서 실제로 백 퍼센트 구매 의향도 받았고, 그리고 이미 두 개의 기업들이 구매 계약서를 체결을 완료했고, 나머지 또 두 개 기업이 어, 구매 계약서 체결을 진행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글로벌로 우리가 진출하고 있다라는 내용들을 굉장히 비주얼하게 굉장히 잘 제시를 해주고 있죠. 이런 부분들이 제가 봤을 때는 이 팀이 굉장히 논리정연하게 심사위원들이 듣고 싶어하는 내용들을 정석을 탁 찌르면서 얘기하고 있다라는 부분에서 굉장히 잘 만들어진 아이알 자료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사업 성과를 얘기한 다음에, 그래서 우리가 일단은 구매 계약서는 체결을 했지만 어떤 식으로 돈을 벌 것인지에 대한 이 비즈니스 모델을 얘기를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먼저 우리의 비즈니스 모델이 이렇다라는 걸 보여주고 나서 그 다음에 이러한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우리가 수익 창출을 어떤 식으로 할 것인지에 대해서 단계별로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 이거를 보면 전반적으로 아, 이 팀이 굉장히 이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사업화 계획을 체계적으로 잘 갖추고 있구나. 그래서 단순히 이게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내용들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식으로 일 단계 매출을 만들어내고 그 다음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성장할 것인지에 대한 scale-up 전략들이 여기에 자연스럽게 비즈니스 모델과 녹아져 들어가 있다는 부분에서 저는 굉장히 이 장표들이 비즈니스 모델과 성장 전략을 굉장히 조화롭게 만든 베스트 또 슬라이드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거를 보면은 단순히 수익 모델만 이해하는 게 아니라 아, 이 팀이 향후에 어떤 식으로 성장할 것인지를 빠르게 캐치할 수 있기 때문에 이 scale-up 포인트까지 잘 전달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으로 이제 시장 규모와 이 milestone을 전달해 주면서 전체적으로 우리가 얼마나 큰 시장을 지금 타겟팅하고 있고, 그리고 단계별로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도, 이십육 년도 어떠한 매출을 만들어 갈 것인지에 대한 milestone을 이렇게 잘 제시를 하고 있다는 점도 좋고요. 다만 아쉬운 부분은 이렇게 탐샘 솜을 제시할 때 특히 이 솜 시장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솜 시장을 단순히 의료 시뮬레이터 시장 전체를 이렇게 벌크로 잡아가지고 넣은 거는 조금 미스 포인트인 것 같아요. 차라리 이 솜 시장을 더 segmentation을 해가지고 우리가 공략 가능한 오 년 이내에 매출로 이렇게 정의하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이 큰 시장에서 우리는 어떠한 경쟁사들과의 차별화를 갖고 있는지, 그리고 이 과정에서 우리는 특허를 포함해서 어떠한 그 진입장벽을 가지고 기술 보호를 할 것인지를 굉장히 잘 설명을 하고 있는 부분들이 어, 또 좋은 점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우리가 연혁과 이제 팀 소개를 해주는데요. 여기에서 보면 이십삼 년도에 이미 정부 지원 과제에서 이게 일 점 오억 원을 받고 그 다음에 Pre-A 투자를 사십억 원을 받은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거를 보여주는 순간 전반적으로 아, 여기는 이미 A라운드 투자가 끝났고 그리고 사십억 정도를 투자 받았다면 이 발표를 하는 시점에서 봤을 때 심사위원들이 투자사 임원들이기 때문에 이분들이 봤을 때는 이 팀에 사십억을 투자한 투자사들의 의사결정을 존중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십사 년도에 팔십억 정도의 시리즈 A 투자를 예정하고 있다는 부분들이 전반적으로 이 팀이 갖고 있는 기술력을 투자사들과 시장이 얼마나 인정하고 있는지를 간접적으로 증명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도 굉장히 좋은 신뢰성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팀 소개를 다음과 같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경영과 연구개발에 관련된 팀, 그리고 중요한 이 사업화 부분에 대해서 어떠한 멤버들이 현재 포진되어 있는지를 굉장히 알앤알에 맞춰가지고 정리를 잘 해주신 부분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저는 이 팀의 전체 아이알 구조를 봤을 때 구조화가 굉장히 잘 돼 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저는 굳이 베스트 슬라이드를 세 장을 뽑으라고 한다면은